자, 십 번입니다. 두 직선이 제일사 분면에서 만날 때 실수 K값의 범위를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라는 문제입니다. 사실 이 문제는 조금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것입니다. 사실 요 빨간 녀석을 해석하지 못하는 친구들이 대다수일 텐데요. 자, 오늘 선생님이랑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K로 묶어줄게요. K로 묶어주면은 x 플러스 삼 k 그 다음에 더하기 이, y 우변을 이항하면 마이너스 y 이꼬르 영입니다. 그래서 요 친구 영, 요 친구 영 만드는 x랑 y 값을 구해볼게요. x에다가 마이너스 삼 넣으면 영이죠. 그 다음에 y에다 이를 넣으면 영입니다. 그러면 k 값에 관계없이 영 곱하기 k 더하기 영이 되죠. 영 곱하기 k 더하기 영이니까 당연히 k 값에 관계없이 영이 된 걸 볼 수가 있어요. 이게 뭘 의미하냐면은 요 빨간 직선은 마이너스 삼 콤마 이를 지나는 직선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사실 아마 대부분 이렇게 가르쳐주고 그냥 또 딱 넘어가 버리는데 대부분의 친구들은 이것을 이해를 못하고 어, 그냥 받아들일 거예요. 그것을 이해시켜주는 방법이 사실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어, 저 뒤에 나온 내용인데 첫 번째 방법은 어, 뒤에 나온 내용이에요. 사실 지금 배우지 않은 친구들은 이해를 못할 건데 도형의 이동을 알고 있으면 됩니다. 그래서 자, 여기 y는 케이엑스, y는 케이엑스 미리 배웠던 친구들은 보면 아 할 건데 요 친구를요 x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하면은 식이 다음과 같이 바뀝니다. y 빼기 이 이꼬르 k 곱하기 x 마이너스 빼기 삼이니까 플러스 삼 요렇게 바뀌어요. 이거를 지금 배우지 못한 친구들 걱정하지 마요. 두 번째 증명으로 제가 이해시켜 줄게요. 자, 그러면은 이게 뭘 말하는 것이냐면은 여기 x에다 영 넣으면은 영 곱하기 k는 영이잖아요. 맞죠? 그래서 y는 케이엑스는 무조건 영 콤마 영을 지나는 직선이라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요 친구는 어떻게 생긴 직선이다? 요 영 콤마 영을 지나는 직선이라는 거예요. 기울기가 뭐 어찌되든 뭐 요렇게 생길 수도 있고 뭐 요렇게 생겼을 수도 있고요. 영 콤마 영을 지나는 직선이에요. 근데 요 밑에 이제 나와 있는 요 친구는요. 요 친구는 x에다가 x로 마이너스 삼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원래 주어진 요 점에서 x로 얼마? 마이너스 삼, y로 이만큼 평행 이동했으니까 어떻게? 만약에 요렇게 생겼다라고 합시다. 그럼 이 친구는 어떻게 평행 이동했다? 요렇게로 평행 이동했다라는 것이죠. 요렇게로. 마이너스 삼 콤마 이를 지나게끔. 그래서 아, 요렇게 생긴 녀석은 마이너스 삼 콤마 이를 지나는 직선이구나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 있고요. 또 다른 하나는 다음과 같습니다. 또 다른 하나는 예를 들어서 y 마이너스 이 이꼬르 x 플러스 삼이라고 할게요. 뭐 k값 안 넣고요. 근데 대부분 요, 친, 요 친구를 보자마자 아, 양변에 이를 더하면은 x 플러스 오이니까 아, 이 친구는 다음과 같이 그려진다. 요렇게 그려진다는 걸 알고 있을 것입니다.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잖아요. 일 차 함수. x에다 영 넣었을 적에 영 더하기 오는 오잖아요. 그래서 영 콤마 오를 지난다라고 말할 수 있고요. 또는 x에다가 마이너스 오를 집어넣으면 더하기 오를 하면 영 되니까 마이너스 오 콤마 영을 지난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. 또는 위에 있는 준식의 양변에 영을 만드는 x에다가 마이너스 삼, y에다가 이를 집어넣어도 좌변 영, 우변 영, 즉 마이너스 삼 콤마 이를 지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러면은 다시 말할게요. 어, 영 콤마 오도 그렇고 마이너스 오 콤마 영도 그렇고 마이너스 삼 콤마 이도 그렇고 숫자를 집어넣으니까 등식 성립한다라는 말은 그림을 그렸을 적에 이 숫자의 좌표가 바로 위에 한 점을 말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잖아요. 그러면은 다시 돌아와서 k 값에 관계없이 x에다가 마이너스 삼, y에다 이를 집어넣으면은 등식 성립하니까 요 빨간 직선은 무조건 몇 콤마 몇을 지난다? 마이너스 삼 콤마 이를 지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이제 받아들여지죠? 자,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두 직선, 여기 있는 요 파란 녀석을 우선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파란 녀석 그리면 요렇게 그려진다라는 것을 알고 있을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에 빨간 녀석, 요 빨간 녀석은 몇 콤마 몇을 지난다? 마이너스 삼 콤마 이를 지난다. 즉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고요. y가 이인 요 점을 무조건 지나는 직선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k값이 결국에 뭘 말하는 것이다? 기울기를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울기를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 콤마 이를 지나는 무수히 많은 요 직선 중에 하나를 말하는 것이다. 직선을 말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. 맞죠? k값이 기울기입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 요 점, 즉 영 콤마 삼을 지나게끔 하는 요 직선의 기울기는 어떻게 될까요? 물어볼게요. x가 얼마만큼? 삼만큼 증가할 때 y는 얼마? 일 증가하죠. 그래서 요 친구의 기울기는 어떻다? 삼분의 일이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. 한 번 더 해볼게요. 요번에는 요 점을 지나는 요 점을 지나는 직선, 뭐 대충 요렇게럼 생겼다라고 합시다. 그러면은 요 녀석의 기울기는 어떻게 되는가? x가 얼만큼? 마이너스 삼에서 플러스 삼이니까 x가 육만큼 증가할 때 y는 얼마만큼? 이에서 영만큼이니까 이만큼 감소하죠. 그러니까 요 보라돌이의 기울기는 얼마다? 보라돌이의 기울기는 x가 육 증가할 때 y는 마이너스 이만큼 증가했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. 자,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끝났습니다. 뭐가요? 요 친구는요, 요 친구는 마이너스 삼 콤마 이를 지나는 직선인데 요 파란 직선과 몇 사분면에서 만나야 된다? 일 사분면에서 만나야 됩니다. 일 사분면에서 만나려면 요로크롬 또는 요로크롬 요렇게 그려져야 되죠. 즉 연두색보다는 기울기가 어떻다? 작아야 됩니다. 그러니까 연두색의 기울기가 삼분의 일이니까 아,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요 빨간 녀석의 기울기, 즉 k의 값은 어떻게? 삼분의 일보다는 작아야 되고 보라색보다는 어떻게? 위에 그려, 위로 가야 되니까 기울기가 커야 되겠죠. 그래서 얼마보다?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는 크다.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구하고자 하는 k값은 다음과 같다. 이렇게 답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문제입니다. 이거 많이 틀릴 거예요, 친구들. 이해했죠? 네, 모르는 거 있으면 댓글로 네, 물어보세요.